안녕하세요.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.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바위취가 하도 예쁘게 꽃을 피워서 아침 일찍 한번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. 이 바위취는 뭐 호이초라고도 하고 잎이 범의 귀를 닮았다 해서 범의귀라고도 하고 그러죠. 네, 이게 참 조그만하지만 꽃은 참 앙증맞습니다. 이게 큰 대자 모양의 꽃인데요. 음, 꽃말은 절실한 사랑인가, 그런 뭐 사랑이 절실한가 보죠. 참 이른 아침인데 이렇게 짐승들도 그렇고 새들도 그렇고 참 부지런합니다. 사람들보다 더 부지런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또 리시마키아라고, 음, 저기 뭐냐 앵초과죠. 음, 이 뭐냐 그 옐로우 체인이라고도 그러는데, 이 뭐 저기 잔디 대용으로 이게 참 좋은 겁니다. 이게 꽃도 예쁘고, 이제 저희 이제 벽걸이 화분으로나 이렇게 사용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축축 쳐져 가지고 꽃을 예쁘게 피기 때문에 참 좋죠. 좋죠 이게. 이게 그냥 뭐 이것도 뭐 꽃말이 있는데, 뭐 고독한 사랑, 모든 꽃말도 그렇고 뭐 참 노래 가사도 그렇지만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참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이걸 이제 저기 정원에 저기 이제 막 저기 자갈도 있고 막 하는 데다가 잔디 대용으로 제가 한번 심어보려고 제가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. 꽃이 조그만 해가지고 노랗게 참 예쁩니다. 이게 꽃도 또 오래 가죠. 이게 쉽게 피고 쉽게 지는 게 아니고 참 오래 갑니다. 이게. 근데 우리나라 토종이 아니고 유럽이 원산지라고 해서 이제 그게 좀 아쉬운데요. 하긴 참 모든 꽃들이 그 유럽 쪽이나 어디 쪽에 이런, 이런 있는 꽃들도 참 아름답죠. 우리나라 토종도 아름답지만은 참 아름다운 꽃들이 엄청 많습니다. 아침 일찍 뭐 날이 지금은 좀 날이 빨리 밝아지죠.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요. 이렇게 아침 일찍 해도 뜨기 전에 이렇게 이런 꽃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도 정화되고 참 흐뭇합니다.
이렇게 이른 아침에 이렇게 사실 새소리 때문에 뭐냐 깨게 됐는데요. 새소리 들으며 짐승 소리 들으며 이렇게 예쁜 꽃을 보고 있으니까 참 그 신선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참 기분도 좋고 공기도 참 좋습니다. 꽃을 이렇게 가까이 접사로 예쁘게 담아보려고 하는데요. 핸드폰이다 보니까 한계가 있네요. 좋은 카메라로 한번 예쁘게 담아봤으면 좋겠는데요. 이렇게 여기는 금은화 인동초죠. 인동꽃. 예. 참 강인한 식물인데 이제 금은화는 이게 이거는 금색이고 이거는 은색이죠. 그래서 이렇게 금은화라고 하는데 향기도 무지 좋습니다. 향기도 무지 좋고요. 지금 햇볕에 반사해서 그러는데 음, 꽃이 인동초 금은화 이렇게 피죠. 이렇게 필 때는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쭉 줄기가 이게 지금 두 개가 이렇게 꼬여서 갔는데요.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딱 마주 나면서 이렇게 꽃이 또 두 개씩 두 개씩 딱 피죠. 이렇게, 이렇게 필 때는 이렇게 하얗게 피다가 이제 좀 지나고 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변하죠. 제가 이걸 오래전에 이거 따서 건조를 시켜갖고 술을 담았는데 술 맛이 얼마나 좋은지. 또 이 건조하는 과정에서도 방 안에다 건조를 하면은 이 건조하면서 여기서 향기를 얼마나 품어주는지 참 향기가 좋습니다. 이게 예. 나비도 이렇게 벌써 나와서 이렇게 날아다니고, 이게 금은화 꽃에서 지금 뭘 채취하려고 그러는 거죠.